우주에는 지구와 비슷한 행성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행성들에서도 지구와 같이 숨을 쉴 수 있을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산소가 풍부한 대기를 가지고 있는지 관측하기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우주망원경을 이용하여 외계 행성의 대기를 분석하는 방법은 있습니다. 행성이 별의 앞을 지날 때 별빛이 행성의 대기를 통과하면서 일부 파장대의 빛이 흡수됩니다. 이 흡수된 빛의 양과 종류를 측정하면 대기 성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방법으로 산소, 메탄, 오존 등 관련된 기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지구와 비슷한 행성에서 산소가 발견된 적은 없습니다. 또한 산소가 있어도 생명체가 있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화성에도 산소가 조금 있지만 그것은 태양의 자외선에 의해 분해된 이산화탄소에서 나온 것입니다. 우리 우주에는 지구와 비슷한 크기와 온도를 가진 행성이 삼백육십일 개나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가까운 것은 프록시마 센타우리비라는 이름의 행성으로 지구에서 사 점 이 광년 떨어져 있습니다. 태양계 바깥에서 발견된 첫 번째 지구형 행성입니다. 하지만 이 행성이 산소가 풍부한 대기를 가지고 있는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우주망원경을 이용하여 이런 문제들을 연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주에는 지구와 비슷한 행성이 많이 있지만 그곳에서 숨을 쉴 수 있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우주망원경과 같은 고급 기술을 이용하여 우주의 비밀을 조금씩 밝혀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